지금 오늘이 중요하잖아요, 장관님.
아니죠. 아, 그럼 내일이 중요하죠. 다음 상고심이 중요하죠. 형이 확정되기 전에 자꾸 그렇게
알았어요. 이미 형이 확정됐고 이심은 그렇기 때문에 현재 장관이잖아요.
형이 확정이 안 됐죠. 형이 확정이라고 하는 것은 삼 심에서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이 나는 겁니다.
장관이시면은 거기에 대해서 사과하는 것이 그 생각 차이가 참 많, 다른 것 같네요. 김문수 네. 장관님, 대한민국 우리 나라 국호가 대한민국이죠?
대한민국 국토가 대한민국입니다.
아니, 우리나라의 국호가 대한민국이잖아요.
우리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.
예, 이거 언제 사용했는지 아십니까? 언제부터?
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은 정식적으로 천구백사십팔 년 헌법을 제정하면서 거기서 제헌 국회의원들이 투표를 했는데 거기서 제일 표가 많이 나온 것이 대한민국입니다.
아니, 대한민국이라는 용어를 제일 처음 사용한 연도가 언제냐고요?
뭘 상해 임시정부도 썼습니다만은 정식적으로 우리 헌법에
아니, 최초 질의에 답변만 하세요.
아, 답변을 하지 않습니까?
천구백사십,
우리나라 그 헌법 공부를 해보세요. 헌법 제정할 때 왜 대한민국을 할 거냐, 조선으로 할 거냐, 여러 개를 놓고 제헌국회에서, 제헌국회에서 표결을 했는데 표결 결과 대한민국이 제일 많이 나와서 대한민국이 된 겁니다.
그래서 천구백십구 년에 로, 됐습니다. 잠깐. 천구백십구 년 사월 십일 날 로텐더홀에 가도 대한민국 임시정부 헌장이 나와 있어요.
임시정부에는 저 오늘날의 헌법이 없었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 지금